그리고 뭐 13조 원 지원받았다라는 거는 사실은 제 개인적으로 보면 참 불만이 많습니다. 물론 대우조선이 그 엄청난 혈세를 지원받은 거는 분명한 사실이고, 그렇기 때문에 대우조선이 오늘처럼 다시 기사회생할 수 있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이 국민 여러분께, 그다음에 그렇게 해주신 정부께 감사를 드리지만은, 사실은 그 뭐 WTO라든지 이런 걸 생각을 할 때 실제 이상으로 이렇게 지원 금액을 부풀려 갖고 하는 이 언론에서 나오는 거는 바람직스럽지 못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사장으로서 사실은 지원받은 돈 구경한 거는 지금 4.2조 처음에 지원받은 거, 그 다음에 2.9조 크레딧 실링을 받은 거, 그래갖고 7.1조가 사실은 뭐 제가 있으면서 직접 저걸 받은 거고, 아마 13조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저희가 뭐 거제로 받은 게 아니라 그게 이제 차입금인데, 차입금을 다시 출자 전환한 게 한 뭐 6조 정도 되기 때문에 출자 전환 7점 우리가 받은 돈을 계정을 바꿔갖고 출자 전환한 걸 또 이중 계산을 해갖고 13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사실 또 그 4.2조 중에서도 3.5조 정도는 이미 출자 전환을 해가지고 주식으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그 주식 전환 가격이 당시에 40,300원에 전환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현재 주식 가격이 한 35,000원이라고 그러면, 그럼 출자 전환한 그 금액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미 한 8, 90%는 이미 상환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는 2.9조 크레딧 실링 받은 거에서 약 3,500억 원을 아까 모두 쓰고 있다라고 모두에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4.2조 저 받은 것 중에서 출자 전환 되지 않은 한 6천억 정도가 출자 전환 안 되고 아직 차입금으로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총 저희가 실질적으로 캐시로 이렇게 지원, 현재 저희가 차입금으로 갖고 있는 거는 한 1조 정도에 갖고 있고요. 그 외에는 사실은 출자 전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미 상쇄가 됐거나 차입금 상환이 끝난 거기 때문에 지금 대우조선을 지칭할 때마다 13조, 저는 구경도 못했거든요. 13조란 돈은.
근데 13조가 또 꼭 따로 붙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억울한 마음은 있습니다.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 저희가 그 4.2조 받고 2.9조 그 실링을 받은 거에 대해서는 뭐 저희가 그 국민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리면서 저희가 이 피나는 노력을 통해 갖고 좀 더 그 혈세가 지원된 가장 모범적인 케이스, 혈세가 지원돼 갖고 보람을 느낀 케이스의 이 회사를 만들므로써 보답을 하고자 합니다.